저기 아리 삼성 되면, 근데 아리 삼성 돼도 이길 것 같은데 질리언 있어서. 예. 일단 장갑 먹고 시작해볼게요. 근데 애쉬가 갈지 안 갈지 모르니까 일단 아리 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야, 이거 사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 사고 싶게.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니달리 올릴 걸. 근데 니달리.
내 칼엔
근데 어제 이렇게, 어제는 더 심각한 게 야결 나오는 순간 야스오 다섯 마리였거든요? 근데도 안 됐어. 일 등, 그때, 근데 육 등 했어, 육 등. 삼성 못 찍어서. 처음으로 야스오 결투가 하고 순망 못했어요, 진짜. 어제. 어, 이거 봐. 다섯 마리까지는 잘 나와. 진짜 거짓말이 아니야. 다섯 마리까지는 잘 나와요.
내 칼. 어서.
야스오, 그냥 가엔 수훈 정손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가엔 수훈 정손. 인피 라위 수훈도 나오면 좋아. 나쁘지 않아. 장갑이 세 개 나오면 할만해. 어차피 이자 못 보니까 일, 이, 삼, 사, 오. 바닥 가야 나온다. 제 쌈꾼이 나중에 다 없어질 수가 있어서 고민인 거예요. 장갑은 절대 못 먹고 달리면 먹는다. 인코스! 아! 여섯 마리. 근데 기쁘지 않아요. 진짜 기쁘지 않아.
이야기는 아직 끝.
근데 이번에 선봉대가 많이 없어서 싸움꾼은 야스오가 잘 잡긴 하거든요. 물몸이들이라서. 대장군을 무시하지 말자. 삼바이한테 졌다. 삼바이. 삼바이 좀 군무 쩔고요. 비티에스인 줄. 까가.
언제든 준비되어
탱커 선발자는 진짜 쓸만한 것 같아요. 야스오 딜 차이 한번 본다. 수훈이 있고 없고 차이 거의 한 세 배 정도 나죠. 수훈 차이가 진짜 오, 오지게 초반에. 이게 스택을 초반에 쌓냐 못 쌓냐 차이기 때문에 이긴다고는 안 했죠. 어이구. 가인템. 장갑. 안전데. 루나는 지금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루난이 이제 희대의 똥템 같거든요. 희대의 똥템. 이거 봐. 이래서 루나 안 주는 거야. 결투가 이거 박스를 안 치다 보니까 항상 먼저 죽어가지고. 아씨. 근데 피오라도 왜 안 나오냐. 피오라 나와야 되는데. 이분 행운 터지면 안 되니까. 졌다. 이거 수은 차이 보여요? 수은 차이? 그러니까 물론 얘가 삼십 딜이 더 있긴 하지만
공포의 씨앗을 뿌려주마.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공포의 씨앗을 뿌려주마.
응수? 응수로 막은 거 좋다. 삼 라운드에 안 나올까? 삼 라운드 안 나오면은 아, 사십 깁도 생각해볼까 진짜? 사 다시 일에 다 돌릴게요. 사 다시 일에. 근데 저번 어제도 사 다시 일 다 돌렸나? 남이 뽑을 때 다 돌렸었나? 그죠?
내가 상대하지.
어, 저 지금 내 눈을 의심하고 있네 진짜. 안 뜨네. 아, 왜 이런 거야 게임이? 방종 간다. 방종하라는 뜻인가? 확률적으로는.
신속하게 폭풍이 다가오네요.
아, 진짜 미친 게임.
신속하게.
육 결투가 되나 근데 지금? 빨간색이네. 노란색이 더 좋네. 잭스 사나?
공포의 씨앗을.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그런 거야 도대체 게임이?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계열받아. 도대체 왜?
먹잇감을 찾아서.
아니 나중에는 나와도
난 죽은 목숨.
어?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
괜찮, 괜찮네. 이 정도면 괜찮네요. 좋았습니다. 좋았어. 랜덤이었구나. 오케이, 좋았습니다. <laughs> 우디를 해. 이 정도 만족이야. 이 정도면 만족이야. 자, 다 이거 편집합니다. 여, 유튜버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여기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난한 리롤의 결과로 나온 야스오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농담이고 이거 진짜 너무 말도 안 됐어. 피가 사십칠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피 관리가 안 되면 내가 절대 못 이기는 막 사선봉대 육선봉대는 못 이기고 사기꾼들 두 명한테 맞고 가면은 결국에 여기서 지거든요. 그래서 얼른 리신 요네가 나와야 돼. 아, 네. 리븐 이성의 쉔 이성? 이런데 내가 못 이긴단 말이야. 절대로. 죽었다 깨어나도. 사코 이성 두 개, 탱커 사코 이성 두 개인데 앞라인 못 뚫잖아. 그죠? 이래서 빨리 떠야 된다는 건데. 뭐야, 안 돼, 이거 안.
와우! 죽었다 깨어나니까 사, 사네요. 죽었다 깨어나면 이길 수 있네. 그죠? 가엔으로. 배치가 이거 박스 치신 분들 바닥에 둘까? 어차피 결투가 달리기 빠르단 말이야. 일단 결투가 여기 암살자 만난 건 좋긴 좋아요. 칼리스타가 살아버리니까 이러면. 그러네. 아 진짜 저거. 근데 야스오 또 강하게 해줄래네? 세트 사, 세트 삼가 너무 대깨들이 너무 많아져서 좀 안 좋은 것 같아. 대깨들이 점수를 올리면은 전략적 팀 전투가 아니잖아. 아 뭐야 또 만나? 암살이 두 명이셨구나. 아 이거 빨리 못 넘기면 내, 내 무조건 질 것 같은데. 구원잭스 얼른 죽어라. 근데 원래 암살자가 아리를 잘 잡아야 되는데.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쉔 찾으면 돼, 쉔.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얘 피바를 줄까? 아니면 서풍을 만들까? 서풍 만들자. 소풍 요네코아. 근데 얘 결투가가 아니라 얘 템 주는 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림자로
아 근데 질리언이 훨씬 좋을 텐데.
서두를 것 없어.
일단은 쉔, 일단 얘 쓰자.
늑대가 찾아낸
뭉쳐 누구 왔는데? 뭉치 자, 자느라 못 보네. 몽 지져야 되네. 나 이거 방송 명사수 간 거예요? 뭐야? 삼성 갔네 징크스? 포원에 두 개 있고? 뭐야? 내가 보낸 것일까?
저들의 피는 내 칼을 씻어.
에이. 이러면 잠깐만, 이러면 구랩을 가야 되나? 일단 아리 띄웠어요. 조율자 근데 이 조율자 별론 것 같아서 일단 잔나 쓰고 있는 거예요. 일단은 이 초라서 결투가 먹으면 사신비에 육 결투가. 근데 리신은 진짜 소중한데. 아, 결투가가 있네. 근데 결투가 먹으면 짜오 빼고 삼신비가 되는 것 같은데. 요네 결투가로 갈까요? 질리언으로 가자. 질리언으로. 이성이니까. 근데 이거 두 번 못 쓰긴 할 건데. 원래 잔나 주거든요. 잔나 보통은. 일단은 질리언 이성이니까 결투 가면 써야죠. 못 쓰나요? 썼다. 다행이다. 죽었어요. 저번에 요네 이성이라 썼던 거 아닐까? 모르겠다. 칼리 미쳤고 일단 사 점 팔오. 고연포 칼리 나쁘지 않아. 질리언이 살리니까 좋은. 아, 질리언이 하면 살렸구나. 짜오는 팔 개월 갈 때 필요하니까 팔진 않을게요. 솔직히 이것까지 뽑았으면 더 돌리는 것 자체가 마지막 턴이 아닌 이상. 뭐야? 실수했네. 근데 어차피 잘 뛰었다. 근데 카운팅 실수. 팔 개월보다 value. 오케이. 질리언 이성이 진짜 크죠? 이거 아직 저거 걸려있어. 질리언 거. 용발톱 나쁘지 않아요. 뭐야, 리신 두 개 뭐야? 됐네. 이러면은 고연포 리신? 오케이 오케이. 고연포 리신 나쁘지 않다. 아, 병사 떴네. 요네 나이스인데 수온이 있고. 유명사수야? 질리언이 진짜 다 살렸다 근데. <laughs> 팔 결을 할 수도 있고 사신비도 할 수 있거든요?
이거 돈은 쓰지 않을게요. 얘 야, 삼성 보고 있어가지고 얼른 끝내야 될 것 같아서. 파이크 띄웠어요 일단. 아니네. 아, 카이네 너 여기 나왔는데 왜 저기 나왔지? 뭐지? 마지막 안 옮겨졌구나. 일단 차냈고. 뭐야? 그냥 이거 너무 압도적인데? 일, 이 등 에이피예요. 그러니까 일 등, 잠깐만. 둘 다 R인가? 한 명은 이거 황혼 value 되고 둘 다 에이피긴 해요. 아, 이거 빨리 끝내야겠다 이거.
단 꿈은 여기서 끝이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삼성 되겠는데 저기.
그림자로
또 맞나 왜? 아, 이 사람 아니었구나. 이크! 아, 네, 쓰고 좋았네. 질리언이 한 번 더 쓰면 진짜 좋아요. 두 번 썼죠. 여섯 마리 살리는 거야 질리언. 팔 개월은 근데 육 개월이랑 좀 달라가지고. 근데 저기 아리 삼성 되면, 근데 아리 삼성 돼도 이길 것 같은데 질리언 있어서. 뭐야? 여기 아리 뺏어야 돼 무조건. 가엔도 좋고 총곤도 좋은데. 이거 가엔
균형을 집행하겠다.
사십비 일단 해보자 한번. 나 아리 견제해야 돼 지금. 백 퍼센트 여기 둘 거야. 예측샷 했죠? 무조건 바꾸기 때문에. 이건 리신 주자. 사십비라 좀 안 달긴 해요. 근데 이분 아리 삼성 되는 게 변수라서 차단하려고 돌린 건데 일단 지금 상태는 절대 안 지고. 못 보내나? 아. 근데 나 아리 하나도 안 뜨는 거 아니야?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니코 있어서 하나만 나오시면 되거든요. 어? 팔았다? 아트 삼성이네? 차내면 되는데 근데 이거. 아! 안 옮겨졌다. 안 옮겨졌어. 아, 이거 마지막에 옮겼는데. 찬 거 같은데 이거?
와, 갑자기 구도가 너무 좋다. 찾고 또 찾고 질리언 계속 살리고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삼성 아트록스를 삼성 야스오를 가진 덱으로 이깁니다. 나이스! 콸콸콸. 좋아요. 아, 결투가는 진짜 좋긴 좋다. 결투가 진짜 좋긴 좋아요. 좀비 결투가 덱이네. 좀비 결투가 덱. 어, 점수 다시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laughs> 삼, 구 골드 대 삼십육 골드인데 내가 이겼어. 구 골드 대 삼십육 골드.